안녕하세요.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통 선생님이 큐 앤 에이 영상을 요즘에 올렸는데 오늘은 음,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지금 이제 학원에서 뭐 <laughs> 연구라면 연구겠죠? 책 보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찾아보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 큐 앤 에이에 글이 하나 달렸어요. 선생님 현장 강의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들 중에 하나였는데 이 현장 강의 학생이 글을 하나 남긴 거죠. 현장 강의라고 한다면 실제로 선생님의 수업 자체를 이제 찾아와서 듣는 학생인 거잖아요. 학원에서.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선생님은 되게 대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학원에 와서 공부를 할 정도니까 응, 본인 되게 나름 어, 계획도 세웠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위해서죠. 계획도 세웠고 그리고 지금까지 나름 그 계획을 열심히 까지는 모르겠지만 나름 일을 지킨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그 글이 뭐였냐면 지금 무기력증, 우울증 이런 것들 때문에 잠깐 수업을 쉬려고 합니다 라는 글이었어요. 되게 안타까웠어요. 이제 선생님이 처음 수업을 시작할 때 이제 이름을 기억하고 이런 학생들이 이제 몇몇 있잖아요. 그런 학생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그 학생에게 실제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킨 겁니다. 음, 영상만 보면 누군지 모르니까. 근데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은 어, 나를 이야기하는구나라는 걸 알겠죠? 근데 이 무기력증, 우울증이라는 게 비단 이 학생만 겪는 일은 아닐 거예요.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본 일이고 누구는 그 정도가 심하고 누구는 그 정도가 약할 뿐이지 이걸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선생님은 그 정도가 좀 심한 편이었어요. 왜냐면 왜 살아야 할까? <laughs> 선생님 여기서부터 고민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때 한 이십 대? 근데 지금은 이런 고민을 안 해요. 왜냐면 그냥 태어났으니까 무조건 살아야 한다라는 뭔가 절대적 당위 명제가 제 삶의 기준이 되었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무기력증, 우울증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지냐라고 하면 이건 선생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학생들마다 다 다를 수는 있어요. 이건 선생님 기준에서. 특히 수험생일 때 이런 경우는 뭐냐면 to do가 너무 많은 거야.
<laughs> 정말 많은 to do는 삶을 힘겹게 만듭니다. 뭔가 해야 될 건 진짜 많은데 막상 내가 해놓는 건 어, 요만큼밖에 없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그 간극이 나를 우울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어, 수험생일 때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웬데요? 라고 하면 수험생은 진짜 수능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험생 입장에서 to do는 진짜 많은 거야. 공부를 해야 될 게 국어, 수학, 영어, 사탐, 과탐. 물론 이제 사탐을 선택한 학생들은 과탐을 안 하고 과탐을 선택한 학생들은 사탐을 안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공부를 할 게 엄청 많아. 또 숙제도 엄청 많아요. 근데 막상 내가 이렇게 돌이켜서 보면 내가 해놓은 양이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막상 내가 이만큼만 해놨으면 아, 성적이 안 나올 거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 그 to do, 나의 진정한 목표, 그 목표 때문에 어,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알아. 그래서 to do를 결정했어. 이것도 설정했고 어떻게 어, 이거를 이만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해놓은 게 별로 없으니 그 간극에서 오는 우울증이 실제로 가장 큽니다. 근데 이게 이런 거라면 이 간극을 줄이는 건 작은 to do부터 시작하면 돼요. 그냥 나는 수업만 열심히 듣겠어. 수업만 열심히 들어도 하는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학원에 온다라는 것만으로도 이미 어느 정도를 해놓은 겁니다. 만약에 학원마저 안 왔으면 이것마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정도가 정말 좀 심했어. 감정적인 기복이라든지 정말 정말 무기력해서 그 무엇도 할 힘이 안 남아있다면 음, 선생님은 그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음, 선생님은 이런 도움을 받는 건 내가 감기가 걸려서 감기약을 먹는 것처럼, 내가 병원에서 주사를 맞아서 그 뭐 힘든 상황을 극복하는 것처럼 이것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대부분은 어떻다? <laughs> 그렇지. 나의 목표는 엄청 높습니다. 근데 그 목표가 엄청 높다 보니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to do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 이 to do가 엄청 많다 보니 내가 막상 해놓은 게 적으니까 이 간극 때문에 자꾸 더 우울해지는 겁니다. 이럴 때에는 to do를 적게 잡으면 됩니다. 목표를 낮게 설정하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해야 할 일을 너무 많게 설정해서 오히려 내가 한 거가 보이지 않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목표 그 가는 과정에서 중간에 실패한단 말이죠. 그러니 to do를 작게 잡고 하루하루 하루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정해놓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선생님은 음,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제 목표에 대해서 설정을 할 때 기준값 자체를 아예 다르게 설정했다라고나 할까? 그 이유는 정확히 언젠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선생님 영상 중에도 나와요. 삶이 송두리째 변하는 그 순간, 도를 깨달은 그 순간 말이죠. <laughs> 근데 이 도를 깨닫는 그 순간은 도를 아십니까? 이런 도랑은 좀 달라요. 선생님은 자연의 법칙을 깨달았거든요. 이걸 진지하게 깨달은 거예요. 그냥 안다 이게 아니라 진지하게 깨달은 거. 어느 날 햇빛이 반짝이는데 어? 엄마가 왜 안 오지? 라는 생각. 거기서부터 시작. 근데 어? 엄마가 이 세상을 떠나도, 왜냐면 우리 엄마는 선생님보다 일찍 이 세상에 나왔기 때문에 자연의 법칙 하에서 확률적으로 선생님보다 세상을 먼저 떠나겠죠. 혹시 그렇게 된다라고 할지라도 햇빛은 반짝이겠네? 이런 생각. 뭔가 하나도 안 무섭고 뭔가 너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자연의 법칙처럼 그냥 너무 당연해서 아무렇지도 않았던 그 순간을 경험한 이후에 선생님은 엄마를 엄청 소중하게 여깁니다. 뭐랄까, 아, 내가 살아있다라는 거, 이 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감사함을 느낀 거죠. 그래서 살아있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죽을 만큼 힘들면 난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이 아이들 가르치는 것도 무슨 뭐 일타 강사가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복 받은 거예요. 살아있는 게 감사한데 그 살아있는 동안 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라고 할 때 제가 좋아하는 걸 할 수 있었더라고요. 뭐냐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 정확하게는 내가 알고 있는 걸 누군가한테 이야기해줘서 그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 어, 그게 너무 재밌고 너무 좋은 거예요. 수업 시간에 진짜 막 <gasps> 열 번을 토하면서 막 헉헉대면서 막 수업하거든요. 그게 감사하다 보니까 그냥 그거 자체, 내가 꼭 해야 할 일들, 작은 투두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가장 최소한으로 이거는 해야지라고 하는 것들만 한 겁니다. 그렇게 선생님이 십 년을 넘게 왔죠. 누군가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전 그것도 인정해요. 근데 선생님의 기준에서는 선생님이 왜 살아야 되나 여기서부터 고민을 했댔잖아요. 그러다가 도를 깨닫는 순간 살아있다라는 것 자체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면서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까라고 생각했고, 진지하게 아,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 좋겠다. 그럼 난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laughs> 선생님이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엑셀표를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수특을 풀어야 되고, 그러려면 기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최소한의 것들만 해서 선생님은 이만큼 이만큼을 해서 왔어요. 근데 이걸 돌이켜서 이렇게 보니까 그게 십 년이 넘었고, 그러니 십 년 이상의 시간이 쌓이니까 선생님은 뭔가 이렇게 to do라기보다는 해야 할 일들, 아주 최소한의 것들만 정해서 왔는데 쌓아놓은 게 많아졌더라고요. 엑셀표도 만들어놨고 <laughs> 비유 비율, 전체 비율 이런 공식도 만들어놨고. 그러니 너무 힘들 때에는 그냥 선생님처럼 꼭 해야 할 일. 그래, 내가 오늘 수업만은 듣겠어. 그래, 내가 오늘 학원만은 가겠어. 이러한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언젠가 내가 걸었던 그 길에 이렇게 내가 한 일, 즉 done이 쌓여 있을 겁니다. To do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땐 작은 to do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런데 다시 얘기하지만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때도 있어요. 이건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해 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선 작은 to do부터 시작해보기. 오늘은 뭐 일 단원 엑셀표를 해보겠어. <laughs> 뭐 오늘은 이 단원 엑셀표를 해보겠어. 그리고 이걸 한 걸 다 X표 치는 거죠. 선생님이 되게 오래전에 만든 건데 <laughs> 어디 잠깐 볼까요? 음, 아, 여기 막 개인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선생님 다이어리예요. 제가 만드는 거거든요. 작년 겨울 때쯤이었겠죠? 스펙트럼 이렇게 만들 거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영 단원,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사 단원, 오 단원, 다시 영 단원의 작은 주제들. 그리고 막 이거를 막 하는 것들을 다 이렇게 정말 아주 세세하게 나눠놨습니다. 이유는 할 때마다 X표 치거든요. 한꺼번에 이만큼을 하면 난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도 영 단원이 안 끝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 단원 안에서 또다시 <laughs> 그리고 엑셀표 추리기 또다시 이렇게. 와, 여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그냥 너무너무 하고 싫어서 힘들었다 막 이런 일기도 막 써놔요. 근데 결국은 이 조금 조금의 엑셀표 이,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결국 done이 되는 거거든요. 음, 선생님의 오늘의 이 영상이 애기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애기의 행복한 삶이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집중하고, 그리고 살아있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근데 어차피 살아있을 거면 어떻게 사는 게 좋을까? 그 다음에 이제 또 거기서부터 또 차근차근 생각해 보는 거죠. 문쌤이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